들어봐.
엄마야.
됐어?
우와, 소 최고다.
찍어줘.
똑같네.
찍어줘.
똑같이 만들었네, 이거랑.
배랑 만들었지. 이거는 배고, 이거는 옷고, 이거는 손.
우와.
근데요, 엉덩이는 안 돼. 자, 이거 어때?
근데 이거 뭐야? 엄마한테 얘기 좀 해줘.
얼른 말이야.
얼룩말이야?
엄마 한번 들어봐. 조심조심하.
조심조심.
섞으니까 조심.
됐어? 여기 아빠 보여줄까?
소 이게 얼룩말이야? 왜 누웠어? 다른 거 만들어줘.
그럼 아빠한테 우리 이거 집 만드는 거 보여줄까? 집? 응.
응.
집. 요거 만들어주세요.
응. 네.
할 수 있어?
이거.
응.
이거.
응.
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타, 이렇게, 이렇게. 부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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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덕 눌러서 하는 거야. 이거 봐.
아, 자동차 만들었어?
응.
이거.
아, 맞네. 자동차 똑같네.
이거는? 이거 집은? 집.
못 만들어.
저 아까 했잖아.
맞다. 아빠 대단한 내줘야지.
응, 자, 만들어줘봐.
아, 아이고.
와, 집이야?
아, 집 찍어봐.
우와.
찍어서 보여줘봐.
알았어, 수호 보여줄게.
집 찍어서 찍어.
수호가 들고 아빠한테 보여줘, 집을.
멈추죠.
왜 못해?
들고 아빠한테 보여줘. 우와, 수호 최고다.
이거 넣어줘.
어, 수호 찍었어. 집도 찍었어, 같이.
응.
수호도 보고 싶어? 알았어.